이번 실험을 통해서 스탯 1당 공격력, 방어력, HP, MP가 얼만큼 나오는지 정확하게 계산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뺑뺑이TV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스탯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것 같아서 4가지 주요 스탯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주요 스탯으로는 무력, 인내, 활력, 총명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다 보면 보조 캐릭터인데 총명을 찍으면 되나요? 혹은 마법사인데 무력을 찍으면 안 되나요? 등등 이런 스탯에 대해서 질문을 받곤 합니다. 특히 타게임에서 지능이나 마력이 베이스인 보주나 마법사 등을 많이 물어보세요. 인게임 내에서 설명해주는 텍스트를 보고 확실하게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텍스트를 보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클래스 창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무력, 인내, 활력, 총명이 있는데요. 글자를 클릭해 보시면 자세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둘째로 이 주요 스탯 이외의 다양한 스탯들의 설명은 컬렉션 탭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스탯을 눌러주시고요. 스탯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궁금한 스탯의 설명을 보시려면 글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요 스탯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무력입니다. 여기 써있는 그대로 무력을 올리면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증폭이 올라가고 모든 캐릭터에 적용이 됩니다. 조금 더 이해가 편하게 리니지를 예를 들어 보자면 기사는 힘, 요정은 민첩, 법사는 지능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히트2의 공격력 주요 스탯은 그냥 무력으로 통일됩니다. 클래스 구분이 없습니다. 이 4가지 스탯 모두 클래스 구분이 없습니다. 인내를 올리게 되면 방어력과 치명타 확률 저항, 치명타 피해 내성이 올라갑니다. 활력을 올리게 되면 최대 HP와 HP 회복, 물약 회복량이 올라갑니다. 총명을 올리게 되면 최대 MP와 MP 회복, 쿨타임 감소 효과가 올라갑니다. 더 쉽게 보면 무력은 공격, 인내는 방어, 활력은 피, 총명은 MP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클래스 상관없이요. 이제 이해되셨죠? 그럼 이 4가지 주요 스탯이 여기 보이는 공격력과 방어력, HP와 MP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고대 보주 변신 스탯에서 희귀 보주 변신 스탯으로 바뀌게 되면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가지 이외에 명중, 공격속도, 시전속도는 별도의 옵션으로 변경이 되는 거라 우선은 주요 스탯 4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고대 변신일 때와 희귀 변신일 때 무력, 인내, 활력, 총명을 이렇게 먼저 적어서 차이를 확인해 봤습니다. 무력은 13 차이, 인내는 18 차이, 활력은 16 차이, 총명은 13 차이가 납니다. 이제 희귀로 변신을 해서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격력 149, 우선 공격력은 13이 차이가 났고요. 방어력은 9가 차이가 났습니다. HP는 1520, MP는 715가 차이 났습니다. 그럼 이 차이 나는 거를 스탯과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서 스탯 1당 공격력, 방어력, HP, MP가 얼만큼 나오는지 정확하게 계산이 되었습니다. 우선 무력이 13 차이 났을 때 공격력도 똑같이 13 차이가 났습니다. 무력은 스탯 1당 공격력 1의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인내는 보시는 것처럼 스탯이 18이 차이가 났는데 방어력에서는 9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인내는 두 스탯당 방어력이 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활력은 16 스탯이 차이가 났는데요. 16 곱하기 95를 해보면 여기 차이가 나는 HP만큼인 1520이 나옵니다. 따라서 활력은 스탯 하나당 HP 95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총명은 13 스탯이 차이가 났습니다. 13 곱하기 55를 해보면 최종 MP에서 차이가 나는 715가 나옵니다. 따라서 총명도 스탯 하나당 MP 55에 영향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알아본 이 주요 스탯을 가지고 룬 보너스 효과에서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착용하고 있는 장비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클래스에서도 잘 활용하셔서 원하시는 공격력, 원하시는 방어력, 혹은 원하시는 HP, 원하시는 MP 등의 보너스 효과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